네, 반갑습니다. 지역구는 김해, 상임위는 산자위 김정호입니다. 저는 짧게 하려고 메모해 왔습니다. 김동완 회장님, 그리고 경남도의 정완기 회장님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 주저했었는데 안 왔으면 크게 후회할 뻔했습니다. 정말 멋지고 거대합니다. 전기 기술인들의 저력이 유감없이 확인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아다시피 세계는 기후재난 대응을 위해서 탈탄소 에너지 전환의 와중입니다. 이제 사회 전 분야에서 전기화는 필연적인 대세입니다. 현재 산자부가 십일 차 전기봉 전력수급 기본계획 수립 중인데요. 아마 최종적으로는 여기에 모이신 전국의 백만 전기기술인들이 보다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더욱 요구됩니다. 그렇죠? 저 역시 국회 산자위원으로서 이 세계적인 흐름에 발맞춰 전력산업의 구조 개편뿐만 아니라 전기기술인들의 지위 향상을 위해서 제대로 노력하겠습니다. 전기기술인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화이팅!